구성이 조금 다르거든요.
네네네.
이게 이
저희 그 특 모듬 사시미 이 인 이거랑 진로 하나랑 카스 하나 주세요.
안녕하세요, 술수리입니다. 오늘은 서울에 왔어요. 서울 어디 도시어부라는 횟집에 왔습니다. 왜? 김술리가 합방하려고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뿅!
뿅! 너무 신기해. 뭔가 유튜브 보는 것 같아요.
나, 어, 나 지금
저는 아직도 부끄러움 많아가지고. 어, two shot.
까!
어, 이거 썸네일로 써야겠다.
괜찮으시면은 안에다 넣어드릴까요? 아니면 여기 괜찮으세요?
어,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, 저희? 아, 네네.
감사합니다.
우리 감사하게도.
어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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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향. 아, 야, 나는 술, 소주 냄새 맡은 줄 알았어.
아, <laughs> 아니 저 초밥이 너무 맛있게 생겼네요.
<laughs> 어우, 장난 아니죠. 맥주 한 잔 따라 드릴게요, 수리님.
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반가워요.
너무요.
<laughs> 어, 맥주 마시고, 그 다음 맥주, 아, 마시지 말고 맥주 넣고, 그 다음 소주 넣어도 돼요.
소스부터 안 넣어드려도 돼요?
이 정도 넣고 소주 조금만.
조금만? 콸콸콸.
아, 됐어요, 됐어요.
네.
짠!
반갑습니다.
어, 반가워요, 진짜. 음, 어, 너무 시원해. 어, 원래 맥주 많이 드시진 않으시죠?
원래 맥주를 더 좋아해요.
아, 진짜요? 나랑 똑같네? 저 원래 소주 잘 안 마셨었어요. 유튜버 하기 전에는.
음,
이거 하고 나서 이제 소주도 마시, <laughs> 술, 술만 더 들어가지고.
전 가성비 소주가 좋아서 그냥 소주 마시는 거예요.
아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맥주는 너무 비싸.
어, 드세요, 드세요.
왜요?
인가요?
음.
나도 몰라. <laughs> 저도 모르겠어요. 음, 식감이 되게 특이한데?
음. 이거 뭐예요?
<laughs>
<laughs> 이건 분께 여쭤봅시다.
음, 이거 맛있다.
음.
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되게 맛있어서 먹었는데 가끔 이게 정체를 알고 나면 못 먹겠는 거
님 그런 거 있었어요?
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저 개고기를 양고기라 속여갖고 양고기인 줄 알고 먹었는데 개고기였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.
어, 누가 속였어요? 너무 화나.
아빠요?
아빠? <laughs> 아버지는 탈룰라 한 번 할게. 그럴 수 있죠. <laughs> 조금 안 되지.
애기 때 먹고 한 번도 안 먹었어요.
너 애기 때. 저희는 어, 개를 키워가지고.
아, 저도 개 키웠었거든요.
아, 아.
네. <laughs> 저희 아빠가 그렇게. 아.
짠.
짠!
음. 와, 좋다.
음, 음, 짭짭해요.
어때요? 괜찮아요?
소스가 너무 짜요, 소스가.
소스가 장난 아니에요? 짜요? 어, 괜찮아요. 저 우리 각자 마시, 따라 마실까요?
저
음. 원래, 원래 술쟁이들은 그러잖아요.
이거 수리님이 짭짤하다고 했던 거. 짭짤할 것 같긴 한데. <laughs> 누가 봐도 양념이 많은데. 정확한 표현이셨어요.
<laughs> 언니 얼굴에 다 드러나는군요.
음. 거짓말 못해요. 난, 어, 내가 소주를 안 넣은 것 같은데? 까먹을 뻔했어.
음.
이거 소주 새 거라서 괜찮아요. 이거 먹었던 칸이니까.
내 침 내 먹인데 어차피.
<laughs> 그, 그렇긴 한데 예민하신 분들 계실까봐.
음.
음. 으. 와사비를 안 넣네. <laughs> 괜찮아.
음.
맛있어요?
음. 와사비. <laughs> 고소.
맛있어.
<laughs> 와사비 좋아해요.
간장 넣어요. 이건 안 돼. 아무리 좋아해도, 음, 음, 이건 안 돼. 음, 이거 회가 커서.
응, 두툼해.
음. 음, 맛있다. 근데 저는 소맥이어서 더 맞춰서 드시면은 소주 많이 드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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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쵸, 그쵸.
안 마실 거 따로 따로.
편하게, 편하게 하세요.
이 뭔 개소리야!
메인이 왔다.
우와!
우와.
여기가 회가 진짜 잘 나와요.
두툼한 것이 딱 좋네요.
어, 한번 드셔보세요.
네. 지느러미.
음!
음.
맛있다. 음.
음. 지느러미 두툼한데 잘 없는데 지느러미도 두툼해요.
음.
음.
와, 맛있다.
저 한 잔 더 먹겠습니다.
음.
짠할까요?
짠하고, 네. 짠.
짠.
어! <laughs>
삼 초.
어, 이 초도 안 됐으니까 괜찮아요. 음.
먹고 싶죠?
<laughs> 맛있어요?
응, 응.
다행이다.
탁월한 선택.
아, 여기 조금만 이거 좀 이렇게 당겨줄까요?
아니요?
음. 난 내 거 왜 여기 있지? 내가 왜 따 왔다 왔지?
어쩐지 자리가 넓다 했다.
<laughs> 아, 그니까 나만 왜 넓지 했어. <laughs> 이수님 여기 꽉 차 있는데 왜 이렇게 넓은 거예요? 그래서 그 수리님 최, 최애가 회예요?
네. 언니 삼겹살?
오, 좋다. 아, 나 참치회. 참치회가 최애예요, 최애.
음.
<laughs> 그 근데 왜 삼겹살? 응, 응.
누군가가 삼겹살에 소주 먹는 게 최애라고 했던 거였는데 난 이제까지 그게 언니인 줄 알고 살고 있었어. 누구지? 어, 이...
누구지?
아, 근데 소맥 요즘 중독돼가지고.
응, 맞아. 언니 계속 방송에서 중독됐다 했어.
사장님, 파스 하나랑 처음처럼 하나 주세요. 제가 요즘 옛날에 진로 마셨었는데 요즘에는 약간 <laughs> 음, 그쵸 그쵸.
그래, 언니가 어쩐지 진로 시키시더라. 그래서 저를 위한 거 같았어요.
옛날에 처음처럼 먹어가지고 수리님 거의 진로 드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번에 한번 수리님 그 참이슬 드시길래 어, <laughs> 수리님 원래 안 그러신데 원래 항상 진로신데.
응, 그래. 음.
어, 성공으로 봐줄 수 있어요? 어, 어.
응, 네. 뭔가 빙글빙글 돌아가요.
근데 회오리님 보면 장난 아니더라고요.
아, 거긴 토네이도지.
<laughs> 맞아. 이렇게, 이렇게 동생분이랑 두 분 다 잘하시는지 너무 신기해요. 아, 웃겨.
근데 그건 있어요. 이 분위기를 위해서 내가 끼어야겠다.
이게 약간 조금 이렇게 침체되어 있거나 이러면은 이제
그래서 제가 지는 유행도 아닌데 알아서 엑스 온다니까요. 좀 다운되면
<laughs> 조금 소리 하나 챙겨주고. 아, 근데 너무 좋다 그거는. 수린이 성격이 좋으셔서 그런가 보다.
아, 그건 지는 피곤해요.
어?
나
이렇게 챙겨주는 것도 사실 다 이제 나의 에너지를 끌어서 이렇게 여기 누구 소외된 사람 없나 막 봐야 되고.
참 뿌듯하긴 뿌듯해요. 다 같이 그 자리가 즐거웠다면 뿌듯함.
음.
응. 그럼 더할 나위 없지.
근데 수리님 성격 좋으셔서 제가 영상만 봐도 뭔가 티가 나가지고.
아, 제가 엄마한테 바락바락 대드는 거 못 봤죠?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한다. <laughs>
엄마랑 딸 사이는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요.
짠해요.
짠! 제가 혼술할 때도 배가 엄청 부르잖아요. 그래서 짠!
그래서 전 반찬통도 좋아하나요?
오, 어, 아이디어, 아이디어 좋다. 저는 그냥 애매할 때 그냥, 하, 그냥 두고 버리는, 집에 와서 생각나는 스타일 있잖아요. <laughs> 지금 약간 출출할 때 그거 몸 딱인데 저 페스츄리 피자 좀 그랬어. <laughs> 약간 그거 되게 맛있었어요. 이따가.
같은 상호예요?
네, 상호화 같아요. 체인점이라서 메뉴가 똑같더라고요.
음, 그냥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아요, 사실.
아, 맞아요. 그럴 수 있어요.
피자는 못 먹을 것 같아요.
회 말고 우리 소맥 그 타로 마시고 안주는 그냥 좀 단단한 거야.
소소한 걸로.
음, 음, 맛있다. 어. 짠. 아, 좋다. 맛있다. 아, 이거 회도 맛있고 초밥도 맛있네. 선생님 어떤 회 제일 좋아해요?
어, 저도 참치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. 아, 참치 좋죠. 참치 근데 많이 못 먹잖아요. 늦게 가지고 좀 아쉬워요.
맞아.
음, 그거 먹고 나면 뭔가 항상 국물 같은 게 필요해가지고 저는 참치 먹고 아무리는 맨날 탄수화물이 꼭 있어야 돼가지고.
음, 맞아, 맞아.
수리님도 그래요?
음, 근데 탄수화물 킬러예요.
음. 어, 저도 그래요. 저도 그래요. 술 먹고 나면 항상 탄수화물 땡겨.
음, 그리고 약간 소주는 먹고 나면 허하잖아요.
응.
아니, 뭘 먹어줘야 돼.
한참 마시고 취하면 허하잖아요. 뭐 나만 그런 게 아니야. 저 집에 갈 때 옛날에 편의점에서 꼭 뭔가 사요.
맞아, 맞아.
그리고 일어나면 좀 널브러져 있어요. 뭔가 삼각김밥 먹었나 봐.
맞아.
그 껍데기만 막 있고.
그리고 아니 그래.
왜 그렇게 막 많이 사왔는데 몇만 원 긁었어.
오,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.
<laughs> 문자.
<laughs> 아니 과자도 꼭 투 플러스 원 이런 거 사요.
이게 플러스 세 개잖아요. 세 개 중에 하나 까져 있는데 몇 개 안 먹었는데 거의 새 거야 막. 근데 다음에 눅눅해져서 버려야 되잖아요. 너무 화나고.
어.
편의점 그 flex라 해가지고 <laughs> 못 고쳐요.
음.
근데 저는 그거. 짠. 짠. 아우 좋다. 펌 한 영상 있잖아요.
네.
그 삼겹살 먹은 거. 그 영상 올리고는 디엠이 한 네 개인가 왔었어요.
음.
그때 조금 되게 응원도 많이 얻고 뭔가 되게 행복했었던 게 댓글도 좀 많이 달리고 해서 어 뭔가 되게 잘 때 좀 행복감에 좀 젖어서 잤었어요. 음. 그런 걸로 힘을 진짜 많이 얻어가지고 이거 때문에 시간을 내서 단다는 거는 아 진짜 좋아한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웬만해서 다 댓글 달아달려고 하는 게 감사하기도 하고 저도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유튜브 영상들 댓글을 달기 시작했거든요.
음.
그, 그, 그 기분 아니까 또 이런 감정도 표현하는 게 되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아니까 이제 달기 시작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열심히 뭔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구나 싶었었어요. 음. 그럴 수 있죠. 유튜브에서 정해준 <laughs> 짠.
짠. 조용하면 스님한테 댓글 달고 자기가 채팅하고 그래서 저도 이제 잘 안 치는 타입이란 말이에요.
음. 음.
근데 사람들이 막 그러면 저도 보다 사람들이 조용하면 그때 내가
수리님은 이렇게 막 가끔 와주셔서 남, 남겨주시니까 안 오면은 좀 기다리게 된다 그러나?
아니 근데 공지를 안 하고 하잖아요, 솔직히.
수리님은 아 맞아 맞아. 아, 그니까 내가
아 그래, 여러분 이건 얘기해야 됩니다. 제가 공지하고 라방 하라 했는데 맨날 공지 안 하고 라방 해가지고 저 없을 때 라방 하신답니다.
그러니까요 제가 공지를 해야 되는데 아, 또 취하면 또 키고 싶어가지고 어, 신나서 괜히 한번 또
맞아, 기분 좋으니까. 너무 많이 우리 채팅방에 이런저런 얘기 많이 올라온단 말이야. 라방이 요새 좀 주제예요.
음, 술잔 같은 거 혼자 마시고 있는데 우리 같이 마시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.
아 그건 너무 늦게 오고 싶다.
음, 새벽 세 시쯤이면 일곱 명밖에 없거든요. 그때 진짜 우리끼리 술 마시는 느낌. 막 일곱 명도 사실 친구라고 치면은 이렇게 어 여기 정도가 꽉 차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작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큰 숫자잖아요.
엄청 큰.
근데 이 사람들이 몇십 분 동안 안 나가고 같이 계속 얘기한다는 거는 우리가 정말 이 술자리가 되게 오랫동안 된다는 거잖아요. 삼, 사십 분 넘게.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그 맛에 못 끊는 것 같아요, 라이브는. 그 수리님도 분명히 중독되실 거예요. 제 생각에는 수리님 사람 좋아할 것 같아요.
어, 저 사람 엄청 좋아해서
엄청 좋아하죠. 그 수리님은 백 퍼센트 이거 중독돼, 진짜. 너무 재밌고.
말 나온 김에 우리 라방 한번 켜봐요.
어, 어, 그래요, 그래요.
제 거 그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. 아니요, 하면 바로 나갈 거예요.
왜 나가요?
아니, 되는 거 보면.
되는 거 보면 짠.
오!
갈까요?
네.
응?
아무도 안 들어오는데요.
내가 들어가 볼게요.
와, 안녕하세요. 와, 님.
귀여워. 지금 수림 처음 라방 하는데 졸기 졸기.
어, 아니. 여덟. 어디서 드세요?
서울이요.
어, 서울의 구의역 근처요. 여러분 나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사 분 십구 초. 총 시청 시간 이십 분 이십이 초. 모든 사람들 합친 게 그런가 봐요.
수리님 한 잔 마셔요. 내가 따라 드릴게.
어...
귀여워. 아이, 왜 이렇게 귀여워요?
언니 고마워요. 언니 덕에 해봤어요.
짠.
으아, 다행이다.
좋다.
좋다.
너무 좋다. 역시 나보다 어려서 귀여워.
누가 보면 한 스무 살 차이 나는 줄 알겠어요.
<laughs> 진짜 술술이 귀엽다.
내가 어디 가서 귀여워 이렇게 봤나?
여기가 많이 받아. 서울에서 많이 받아. <laughs>
배가 부른지 안주를 먹지 않는 그녀.
그쵸 그쵸. 아, 이걸 먹다가 이 차 가도 되고 매운탕 먹어도 되고.
음.
어때요?
이 차례 맞다. 나 우진영 씨가 궁금해요.
이 차 좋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중국집 쓴 거거든요.
음.
음, 너무 맛있죠?
음.
회가 진짜 맛있어 여기는.
언니 포항 가보셨어요?
음, 맛있죠.
포항 가서 회 먹으면 이거 진짜 맛있다 말 못해요. 나 포항 사람이거든요.
저 그럼 다음에 포항 가면 수리님이랑 같이 어, 어, 어때요?
어? 어?
나는 가보고 싶었던 게 그 뭐냐 그 드라마 이름 뭐죠?
누구 나오는 건데요?
강하늘이랑.
빼기!
그러니까 저 그거 보고 포항 가고 싶었는데 못 갔거든요.
이유가 되게 많은 것 같지만 결국 술 마시러 간다는 얘기입니다.
가가지고 거기 맛있는 것도 없고.
나 얘를 같이 보내는 거지.
어, 밤새 밤새 맛있는 거죠. <laughs> 누가 술 비워놨어. 열받네.
왜 이러는 걸까요?
<laughs> 내가 내가 비웠지. <laughs> 어, 왜 안 쳐놨냐면서. 짠. 아, 으.
포항 가면 이 반찬이 두 배로 나와요.
네.
이거를 왜 스키다시라고 하잖아요.
음.
찌개다시라고 하고. 그 반찬들이 그 기본하고 매운탕도 무료로 그냥 줘요. 매운탕이 기본.
와, 너무 좋다. 여기 우리 제 카메라만 짠해줄래요? 짠.
짠!
여기 수리님 카 짠.
짠!
<laughs> 아, 좋다. 너무 신난다 또.
근데 언니도 상중하가 있으면 중상 사이예요.
응. 응.
텐션이.
대충 정도?
중보다 좀 높아요.
높아요? 되게 높은 거요?
그러니까 막 다 높은 건 아닌데 중상 그 좀 사이에 왜냐면 조곤조곤 말씀을 잘하시고 되게 지루하지 않기 때문에 텐션이 좋은 편에서 얘기하고 있어요.
살짝 음, 나. 음. 오, <laughs> 칭찬 나왔다. 수리님한테 칭찬 받아가지고 신난다.
칭찬 아니었는데? 그냥 한 얘기였는데.
<laughs> 그래도 다행이다.
연어 시키려면 사만 원이 넘더라고요.
연어 그
주로 회 시키는 게. 그러니까 육회랑 원래 연어랑 이렇게 세트가 어 뭐 뭐 그 정도였는데 어쨌든 연어 그 가격 오르고 나서 사만 칠백 원인가 뭐 이렇게 올랐더라고요.
이만 얼마인데? 음! 음, 아, 미쳤다.
제가 언니 저도 주세요.
음. 아, 아, 네.
혼술이 익숙해서 신경을 못 썼어요.
저는 지금 좀 취했어요.
음.
알딸딸해요.
알딸딸해요?
네. 볼 좀 터질 것 같지 않아요?
아니, 그냥 빨개진, 어, 조금, 조금.
그래, 좀 터질 것 같은데.
음.
그냥 취했어요.
지느러미, 지느러미. 음. 그 제가 생각한 그 스님 텐션 그대로여서 너무 좋다. 영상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들어요. 나 오늘 그냥 구독자로 참여하면 안 될까? <laughs> 나 이거 영상 편집해서 올릴 수 있을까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저 수림 좋아해요.
네. 이렇게 고백을 받다니.
<laughs> 짠!
프로포즈는 아니겠지.
여기도, 여기도. 아, 프로포즈는 아니지만 고백.
짠.
짠! 술 하나만 더 시키면 안 될까요?
어, 그냥 제가 이걸 남기고 가요.
남기고 가요? 그럼 여기 따라줘요.
어, 짠하자.
아, <laughs> 여기 넘겨요.
짠.
짠!
소주를 반잔 정도밖에 안 따라 먹어요. 그냥 한 입에 탁 털어 먹을 만큼만.
오, 너무 너무 좋았고.
나중에 보면 너무 좋았고 얘기 백 번 나옵니다. 언니 술 남았는데요?
저한테 따라줘요. 다행이다. 네 술 남았어.
오늘도 잘 마셨습니다. 안녕.
안녕.
짠.
짠. 아, 왜 이렇게 인사 잘해요? 역시 준비된 유튜버.
봐주셔서 감사해요.
안녕. 수리님, 구독자님들 안녕.
안녕.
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을 부탁드릴게요. 안녕.
안녕.
짠.
짠. 거품이 너무 많잖아.
아, 내 잘못이 아니잖아, 이거는.
맛있게 따라줘. 고수다. 다르다.
잘 따줬네.
아, 이거 그거야. 첫 잔은 원래 실패해, 항상. 술집에서 많이 이러면 나왔으면 첫 잔.
아, 아 아니, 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잘 따줬네. <laughs> 거품이 이 정도는 대줘야.
손 치워봐.
너무 많은데? <laughs>
선생님이랑 해장하는 거.
해자.
안녕.
안녕.